저는 일단 이제 뭐 오랫동안 수학을 이제 수업을 했고요. 예, 그리고 최근에 이제 주로 하는 것들은 이제 입시에 관련된 수학입니다. 보통 이제 입시에 관련된 수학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수학 하시는 분들도 그게 그냥 수학이랑 무슨 차이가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사실은 입시에서 요구하는 수학적 능력은 일반적인 이제 그 정량적으로 하는 그런 수학적 능력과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오늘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주로 이제 제가 이제 입시를 두 가지를 많이 하는데, 이제 상산고 입시를 좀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상산고랑 이제 현대청운고 저기 울산에 있죠, 그죠? 거기를 좀 많이 하는 편이고, 여긴 지금 쓰지는 않았는데 작년에 이제 보낸 친구들이 이제 이렇게 뭐 합격자 소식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했는데, 특히 상산고는 제가 조금 개인적으로 입시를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의 입시예요. 그래서 제가 상산고를 좀 많이 하는 편이고, 기본적으로 이제 저의 설명회를 쭉 들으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이게 수학 선생의 설명인지 뭐 독서 선생의 설명인지 약간 헷갈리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일단 제가 시작하면서 책 한 권 좀 추천을 해드리면, 이제 슈거블루스라는 책이 있어요. 한번 읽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은 이제 설탕에 대한 해독에 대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건강도서인데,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저희가 정제된 음식을 되게 많이 먹지 않습니까? 뭐 설탕뿐만 아니고 매일 먹는 밥도 사실은 현미보다는 백미를 많이 먹고, 그다음 빵 같은 경우도 사실은 뭐 정제미로 만든 것들을 주로 많이 먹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얼마나 해로운지에 대해서 주로 쓴 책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이 책을 딱 보고 느낀 게, 교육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우리가 애들한테 이 쏟아내는 지식도 굉장히 정제된 지식이 아닌가. 그럼 같은 정도의 해로운 정도가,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뭔가를 쌓아나갈 때 굉장히 정교하게 잘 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선행 달린다 뭐 해서 이렇게 대충 쌓으시면 나중에 다 무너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앞뒤가 맞도록 잘 쌓으신다는 생각으로 이런 것들을 좀 뭐 너무 먼 얘기다 싶지만 그래도 잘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요런 거는 제가 많이 보셨죠, 그죠? 뭐 자기소개서에 어떤 얘기가 나온다, 이제 이런 건 많이 보셨을 텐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우리 아이는 이 질문들에 대해서 지금 하는 공부가 어떤 도움이 되는지를 주안점으로 보셔야 돼요. 지향점이 같아야 됩니다. 지향점이. 그죠? 뭐 따로 제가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 워낙 많이 보셨을 거니까.
대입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입도 물론 지금 자기소개서 폐지되긴 했지만 이제 자료 드렸으니까 쭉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같은 결이에요. 같은 결. 그러니까 진로에 관련돼서 생각을 하고 있느냐, 수학에 대한 탐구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과학에 대한 탐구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책 많이 읽었냐, 공동체를 위해서 어떤 노력과 헌신을 할 생각이 있느냐, 이런 거에 대한 자기 생각들이 상관관계가 없다고 생각하세요? 상관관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원근법이나 사형기하학이 다 수학에서 나왔다기보다는 미술에서 나왔거든요. 수학과 뭐 사회, 상관관계가 없을 것 같습니까? 있습니다. 저희가 뭔가 부모님한테 유산을 상속받을 때 어떻게 집이나 차나 부동산을 안 팔고 상속을 잘 분배해서 받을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탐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수학 하나만 가지고도 굉장히 융합적으로 사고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융합에 대해서 너무 좀 뜬구름 잡는 소리다 이렇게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보셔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프랙탈에 대해서 탐구했다. 프랙탈을 되게 되게 제가 좋아하는 편인데 굉장히 좀 광범위합니다. 프랙탈이. 저하고 이제 프랙탈 수업을 하면 아이들은 선생님 그거 들어봤어요. 저도 알아요 하는데 요만큼 합니다. 요만큼. 프랙탈이 굉장히 이제 범위가 큰 범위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나중에 제가 탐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건학이념과 연계해서 지원 동기, 그리고 자기주도적으로 공부할 활동 계획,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 후 진로 계획. 한 가지 질문에 네 가지 질문을 넣었습니다. 반칙이죠. <laughs> 반칙입니다. 답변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답변도. 네, 되게 복합적으로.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제 여기 MSG 학원에서 주로 하시는 게 이제 영재학교하고 과고시니까 그 부분에 이제 많이 설명회를 들으셨을 것 같고, 제가 이제 자사고 쪽 저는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는 스타일이라서 그쪽 입시를 좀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 이제 지필이 없죠. 그죠? 지필이 없이 이제 2단계 면접입니다. 1단계 서류로 해서 뽑고, 그 다음 2단계 면접을 보죠. 그죠? 근데 이제 상산고 같은 경우는 대입에서 이제 학생부, 요거 좀 먼 얘기일 수 있는데 제가 그래도 중요한 거기 때문에 말씀드릴게요. 지금 반영되는 게 요겁니다. 요거. 세부 능력 특기사항과 정규 동아리, 진로활동, 자율활동. 그리고 여기 위에 건 다 미반영입니다. 미반영. 독서활동 빠지니까 독서 안 중요하지 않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이제는 안 계시죠. 그죠? 처음에 6월 26일 수요일에 수업 시간에 작성할 거야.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기준에서 준비해와. B4 용지 한 장이야. 앞뒤면 쓸 수 있어. 그러면 사실 수기로 적기 때문에 B4 용지 한 장이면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굉장히. 그러니까 준비 미리 하셔야 돼요. 아니면 조금 더 길게 호흡을 가져가면 보면은 법적으로 근거를 마련한다고 해요. 법적으로. 원래 공무원이신 분들은 법조항 되게 따지잖아요. 법에 근거해서 뭘 이렇게 하라. 그죠? 그래서 이 서논술형 문항만으로 평가가 가능하도록 근거를 마련하겠다라고 이제 제시를 했어요. 그럼 법에다 이걸 명시를 하면 이렇게 공무원 하시는 분들은 지켜야 돼요. 예, 그래서 일단 모든 그 학교 평가들이 서논술형으로 다 바뀌지 않을까. 수학을 포함해서. 그죠? 그러면 이제 뭐가 준비가 돼야 되는지 대충 감이 오시죠. 그죠? 그리고 제가 볼 때 지금은 온라인이 되잖아요. 온라인이. 그죠? 온라인이 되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아마 다양한 과목을 만들어서 줌 같은 걸로 만들어서 이런 거를 이제 좀 잘 정착을 시키려고 하는 이제 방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고교학점제가 또 내년, 내후년에는 시행이죠. 그죠? 지금 이제 중학교 2학년 학부모님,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해당이 되는데 고2, 고3에 해당되는 선택 과목들은 다 해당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선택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수학에서 만약에 수학을 예를 들면 뭐냐? 수학을 예를 들면 지금은 고등 상하와 수원 수투는 무조건 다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일단 공교육에서 방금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그런 독서 능력이나 탐구 능력을 기를 만한 데가 없어요. 공교육에서. 영재원밖에 없어요. 물론 영재원 무용론자들도 있어요. 뭐 그냥 약간 시간 낭비인 것 같다. 잘 못 가르치시는 것 같다. 그죠? 뭐 그런 말씀도 있는데 그래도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데가 공교육에서는 영재원밖에 없어요. 그나마 제가 볼 때는. 자, 그래서 이제 수업 안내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빌드업을 한 거예요. 어머님들 빌드업. 그러니까 빌드업이 그만큼 중요해요. 그래서 뭐 옛날 명언인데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한 그루의 나무를 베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도끼 날을 갈아야 된다. 그지? 도끼 날을 아주 세밀하게 갈고 나서 이걸 때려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게 아이들의 어떤 교육이나 입시가 한순간에 잘못된 방향으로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탐구수행 말씀드리면 일단 저는 독서를 되게 중요시 생각해요. 사실 초등학교 과정까지는 이 수학 동화라는 이 컨셉이 되게 강해서 좋은 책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요. 아, 저도 이제 저희 딸하고 가끔 책을 읽으면 아, 이런 책도 있었구나 되게 많거든요. 근데 중학교 과정부터 고등학교 과정까지는 이런 책이 거의 없어요. 그죠? 어머니께서도 이제 아이들 책 이렇게 selecting 하시다 보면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을 아우르는 이런 수학 관련 도서가 유일합니다. 이 책이 거의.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편이고, 그리고 일단 첫 번째가 전체적인 감상.
그러니까 친구한테 책을 소개를 해줘라. 두 번째가 구체적인 수학적인 사례에 대한 감상, 수학 개념에 대한 재미있는 이론을 얘기를 해줘라. 그리고 이 책을 읽고 나의 변화 있어야 돼요. 그 다음 네 번째가 더 알아보고 싶은 점. 그러니까 요 네 가지 항목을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조목조목 쓰는 거를 연습을 해야 돼요. 그냥 뭉뚱그려서 느낀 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항상 요 네 가지를 지키셔가지고 쓰다 보면은 아이들이 잘 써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감상도 트레이닝이 필요해요. 감상도. 그래서 일단은 뭐 마무리하면서 이제 최고 인재는 문제 푸는 능력만 원하지 않고 본인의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되죠. 네, 그래야지만 이제 인재가 원하는 능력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재학교 입시를 진행하면서 2단계 전형, 3단계 전형을 하면서 아이들이 가장 큰 문제가 됐던 건 뭐냐면 문해력이에요. 그러니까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기본 그냥 과학이라고 하면 이론 암기하고 그걸 그냥 공식에 대입해서 문제 푸는 것만 배웠지. 그러니까 간단한 문장에 대한 해석은 가능한데 긴 문장을 보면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앞에 걸 보고 있다가 뒤에 걸 읽으면 앞에 걸 까먹어요. 그러니까 이런 문장에 대한 연결성을 잘 인지를 못하기 때문에 특히 과학, 수학 많이 하는 아이들이 그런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영재학교 입시에서는 이런 그 제시문이 긴 문제들, 그 다음에 3단계에서는 특히나 더 많이 긴 그런 문제들이 출제되기 때문에 그거에 제가 어머님들한테 이 2020학년도 경기과학영재학교 2교시 6번 생물 문항을 이렇게 발췌를 했는데 여기 자료가 있거든요. 지금부터 10분간 뭘 하실 거냐면요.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어머님들의 느낌이 아이의 현실일 수 있어요. 한번 그 자료 요 안에 있거든요. 이 제시문을 읽고 여기서 그 암수 한 몸이 X마리, 정상 수컷이 Y마리, 불임 수컷이 Z마리일 때 X 대 Y 대 Z의 비를 구하는 문제거든요. 시간 관계상 사실은 이거의 목적은 풀겠다라는 목적이 아니거든요. 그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아이들이 정말로 그 문장을 읽고 잘 해석할 수 있게끔 만들어 달라라는 부분하고, 두 번째는 아이들이 이런 공부를 하게 될 거라는 거죠. 80마리. 왜냐면 여기서 암수 한 몸이 수컷과 교배해서 수컷이 80마리 나니까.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 살아가는 아이들이 몇 시간 살아요? 24시간. 그러니까 1세대는 2세대와 교배를 할 수 없어요. 2세대는 3세대와 교배를 할 수 없어요. 하루살이에요, 하루살이.
그러면은 지금 2세대에 그런 100마리의 암수 한 몸과 80마리의 수컷이 있어요. 그럼 이 80마리에 다시 얼마? 지구온난화의 축산업과의 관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그거에 관련된 제시문이 엄청 길어요. 그 기출문제 사실은 그 원장님한테 보내드렸는데 그 제시문이 굉장히 엄청 길어요. 그걸 읽고서 그걸 요약하면서 자기 생각을 적는 거예요. 그럼 글쓰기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동물을 먹는다는 것에 대하여 뭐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또 동물 관련해서는 그게 있어요. 동물 실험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인간의 삶을 조금 더 연장시키기 위한 그런 동물 실험을 정말로 해야 될 거냐? 아닐 것 같아요. 과학 선생님이 채점하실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너무 글쓰기에 뭐 서론, 본론, 결론, 물론 다 이런 게 다 들어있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핵심적인 내용과 이 핵심적인 내용에 대한 자기 생각 적는 거, 이게 이제 필수라고 생각해요. 아이들 정말 제대로 안 써요. 정말로. 읽어보면 그래요.